오늘은 자책 망상에 대해 짧게 얘기해 보겠습니다. 자책 망상이란 말 그대로 끊임없이 자책을 계속하게 되는 망상입니다. 망상이란 말의 뜻은 이치에 맞지 않는 주관적인 신념이란 뜻인데, 여기서 중요하게 봐야 될 뜻의 부분이 보이는데 바로 사실에 의한 경험이나 논리에 의해 설득이 되지 않는다는 내용입니다. 즉 누가 봐도 이치에 맞지 않는데 거기에 대해 아무리 어떤 방법을 써서 설득을 하고 이해시키려 하고 정정하려고 해도 자신만의 잘못된 신념에 갇혀 벗어나지 못하고 있는 상태이지요. 저는 아주 오래전부터 자책을 끊임없이 해왔습니다. 그러다 보니 현재는 망상 수준이 되어 옆에서 누가 말해줘도 잘 들리지도 않고 심지어 들으려고 하지 않기까지 합니다. 그럼 간단하게 자책하는 모습으로 영상을 마무리할게요. 난 이것도 못해. 남들은 다 하는 건데 이것도 못하다니 난 세상에서 아무 쓸모도 없는 쓰레기야. 아무 쓸모도 없는 쓰레기는 이 세상에서 사라져버리는 게 맞아.